조사 크롬이라 아, 조금 전에 남편이한테 연락이 왔는데 남편이 친동생이 아, 오토바이를 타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음, 저도 병문안을 좀 가보려고 해요. 병문안인데. 왼손으로 어, 가면 좀 그러니까... 음... 뭐좀 사가지고 가야 되겠죠. 바구니 좀 사볼게요. 뭘 좋아할까? 과일 같은 거 좋지 않을까요? 과일? 거의 말고 제국분들이 딸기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딸기가 있을까 그리고 딸기 가격이 많이 비싸요 여기 딸기 있다 이 조그만한 한 팩에 219반 몇그램안 돼요 이거 2 0 0그도안될것 같은데 그래도 먹어야 되니까 코리아 오우. 코리아 프리미엄 스트로베리 두팩 한국 딸기 맛있죠 나이를 물어보니까 20대래요 20대가 아니라 20살 태국분들이 그 새해나 아니면 은 연말 때 이런거 이제 많이 선물하시거든요. 제비지. 이거를 사가지고 가려고 이제 남포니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이렇게 이제 선물용, 세트용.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사가려고 그랬는데, 요거는 아빠 스타일이라고 <laughs> 싫대요. 어 얘는 지금 스무 살이라 과자 같은 거 좋아할 거라고 그랬거든요. 뭐 맛있는 거 있을까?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어, 한국 거 사야 되겠다. 한국 거 이거 쫀득쫀득 초코파이 찰떡이 있다 이거. 이거 맛있잖아요. 요것도 하나 좀 챙기고. 자, 요렇게 한 바구니 샀어요. 음 밥스 캐시리스 이런 매장으로 바뀌었거든요. 이렇게 바코드 찍어야 됩니다. 본인이 찍고. 이제 QR코드로 이제 결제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MRT 페 e 리리나페차 n 리 p e 리 h a 리 u r t p e p 리 네, r 네, Pepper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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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 r t Pepperi, p e p 고 e r t 타고 가려고 해요 조금 있으면 퇴근 시간이어서 엄청나게 막힐 거기 때문에 걱정이 많을 것 같아요. 남편니가 진동생인데 듣기로는 막내동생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MRT 타고 가고 있는데요. MRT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촬영이 조금 힘드네요. 퇴근 시간이 되어가지고 엄청 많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MRT 아, 도착했습니다 고구마카압 어이구 지금 시간이 한 7시 정도 됐거든요 집에서 5시쯤 나왔는데 2시간 걸리네, 2시간 2시간이면 타타해를 가는데, 어, 멀다 여기도 방콕이긴 한데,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굉장히 머네요. 1년에 많이 나와봤자, 여기 1년에 몇번 오지? 1년에 한.. 많이 오면 한 번.. 진짜 잘안 오는 지역인데, 그래도 오랜만에 왔거든요? 이전에는 여기 지하철이 안 들어왔었는데 지하철이 뚫려서 그런데 굉장히 또 많이 번화해졌네요 두어졌어요 남편이한테 전화해볼게요 네, hello. 총나요총나요 찾는 남편이 동생이 이번에 있는 병원이, 보통 해방이 브라차라는 병원인데요. 종합병원 같은데, 국립인지 아니면 사립인지 모르겠네요. 사립병원이면 병원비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태국은. 제가 알기로는 태국의 의료시설이나 의료서비스 아니면 뭐 의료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안과 같은 경우 굉장히 발달해 있고 치과? 치과도 굉장히 발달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세병원은 진짜 좀 많이 비싸요 예전에 관광객일 때 제가 양방병원 한번 이후염 비슷하게 굉장히 조금 감기가 세게 와가지고 사립병원에서 이제 주사랑 그 수액을 맞았었는데 그때 음... 나왔던 진료비가 병원비가 얼마였지? 한 7,000백? 7 5 0 0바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최근에 이제 식중독 때문에 아또 이제 사립병원을 갔었어요 그때 또 어. 주사 맞고 수액 맞고 했었는데, 그때도 병원비가 거의 8천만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8천만 모든 병원이 그렇게 다 비싼 건 아니고, 국립병원 같은 경우에는 나라에서 운영하는 병원은 진료비가 저렴한데, 대신에 음 뭐라고 그래야 되지? 엄청 대기자가 많아요. 한번 저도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 진료 이렇게 접수해놓고 한달어나리왔다 판단... <laughs> 아유 나 푸나. 사리카이 했지. 응. 농사 오 뭐야 마사바이 낙낙러 패 낙낙러. 니노이. 니노이. 오. 쪽러. 쪽러. 오. 뚝 나이야. ห้องอยู่กับใครอ่ะเยอะอ๋อคนอื่นทำด้วยอ๋อ그래ก็แม่อ๋าคุณแม่ก็อ๋ายู่ด้วยกันใช่ไหมลองอายไม่อยู่ไม่อยู่ที่ไหนไม่อยู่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เหรอตอนนี้อยู่ไหนอ่ะไม่บอกบอกไม่ได้ อ่าให้น้องสาวกินฮนัน่าบาตรงไหนหอ่ะน,นสอค่ะน,นั่น่นี่ว่า ไม่ไม่สบายสบองใช่ไหม,หมอือหาคู่มกคนนะเธอด้วยเธอด้วยเธอด้เธอต้องหาไม่ลิฟกำลังขึ้นโอโอโอาาย 지금 가족분들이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시끄럽게 하고 좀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촬영하는 거는 좀긴장같고 백킹 카오, 백킹 카 다이로, 로티나야, 범자로 찾는. 예, 아, 네, 다시 1층으로 왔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다친 거는 아니고 엉덩이가 조금 불편한가 봐요. 오토바이를 어, 운전하고 가다가 마지오는 그, 그 차량이랑 음, 부딪힐 뻔 해가지고 피하다가 어, 떨어졌는데 엉덩이를 조금 다쳤다고 하네요. 지금 부모님이랑 지금 네, 언니들 오빠들 지금 다 와가지고. 좀 대가족이네요 보니까 케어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교통사고 이야기가 나와 가지고 드리는 말씀인데 야, 예전에 스크래치독이라는 클럽이 있었습니다 방콕에서 음, 조금 늦게까지 하는 클럽이었는데 술을 끝까지 마시고 그 골목 안쪽에 있어 가지고 어, 택시를 타러 대려봉까지 어, 나오는 중에 음, 그 골목 운전을 하고 있던 어, 어느 한 차량이 저를 쳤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굉장히 만취였어요. 만취였었고, 좀 취했었는데. 그 운전자분도 만취셨던 것 같아요. 치시고, 어, 도망가셨어요. 도망갔다기보다 쳤다는 느낌을 못 받았나? 그냥 뚝 치시고, 존 쓰러졌어요. 그때 쓰러졌는데, 그냥 가시더라고요. 아, 어, 난본니 왔다. น้องสาวบอกว่าขอบคุณนะเฮ้ยกินข้าวเยอะๆแล้วก็แข็งเล้งแข้งเล้งมือนพี่เสานะพี่เสาแข็งเล้งมากๆจริงๆอุ้ยให้ดูอุ้ยเลี้ยงเยอะเลยงเยอะ 어까라 까유 이왜 이렇게 신났어 아, 두꺼 이 맛있겠다 위치는 라차프루엑이라는 지역인데 완전 로컬 지역이거든요 짜프라야강 건너야지 있는 지역인데 여기 나름 느낌있네요 푸드빌라 야외에 있는데 야시장 같은 분위기인데 깔끔해요. 오, 여기도 다야. 근데 지금 문 닫았구나. 삐시네. 어. 한마이 삐드 레우레우. 4시 몽 아까 방에. 새벽 6시. 어. 이게 중요구나 어. 어. เห็นยั뭐อยากก뭐นอ

กุ้งอบองป,ป,ปุนเส้นกุ้งหาาตัวหนึ่งอยห้าบบาทรักกินหรือรักกินเ,กกนกกนเอาไหมเอาวันนี้เอากุ้งอบปุนเส้นค่ะ5ตัวหตัวค่ะตัทคทันที่นี่ค่ะนประมาณสักหนาทีนะคะคุณลู้หกนาทีโอเคค่ะสกนได้ไหมครับ Gln เสร็ี L ่วันนี้ว่าไปบาทไปค่ะอะไรอ,กกอ,อ,อ่ะโตเกียว่ะอันนี้อือไส้กอสรอกซานเปรี้ยวมากไหมคะไม่น่ากันการเอาเอาเอาเปรี้ยวหนึ่งแล้วก็ไม่เปรี้ยวหนึ่งอุ่นไหมอุ่นค่ะ เท่าไรครับ40บาทน,นะทำไมคนนี้ชอบกิอนไส้กรอกอีสานอ่ะยงงะสก้าวยัง <c oughs> ไ,ไ,ไง <c oughs> อะตลบอ่ะอโงยรูยร้ 첩끼리죠 첩끼리 응응 낀낀낀 허이클랭이라는 음식인데 피조개 같은 건데 이거 태국 분들이 엄청 좋아하십니다 허이클랭 남포디 이거 보면은 무조건 먹어요 응. 첩끼리 허이클랭 마 <laughs> 보면은 살짝이 기시더라고. 허이 크랭입니다, 허이 크랭. 이거 살짝 피도 보이고 잘안 익은 것 같은데 이거를 대부분들이 엄청 좋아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잘못 먹습니다. 스아라 야, 무끄러러잘 먹겠습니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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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맛있 마이... 네. 맛있다. 맛있다. 그있다 맛있다. 맛있 기에는 이런 빨간 환타 있거든요. 네 남편이 이거 좋아하더라고요. 음. 어 여기 좀 맛있네 어알로 알로에 완완완안나잉 알로에. 알로이나. หอยแครงหมูกรอบใช่ใชผมชอบกินไส้กรอกอีสานกินกับพราอย 그러니까 제가 보통 나보이 조금 시골 사람이라고, 지방 사람이라고 이런 식으로 좀 놀리거든요. 반넉이라고동네 와보니까 스타벅스가 있어요. 짜잔, 스타벅스가 있어요. 코토아카포반 <놀람> 오, 방캐징징. 끌어온 챕. อ๋ออ๋อมาตงใขนมเดรัมอ๋อขนมาหเยอเลยมาินดิกินข้าวเยอะๆแล้วกแข็งเลงแข็งเลงอินเตอร์เน็ตไม่ิหรอ 잘 먹네, 남포님. 음, 긴 여유. 음, 아이, 잘 먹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봐.